네, 안녕하십니까. 코인뉴스 코인집중 일 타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 스택스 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살펴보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택스 코인이 지금 현재 어, 팔백삼십칠 원 마이너스 영 점 칠일 퍼센트 마이너스 한 육 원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어, 조만간 어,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먼저 좀 드려보면은, 자, 피보나치 되돌림을 우리가 조금 봤었을 때 이제 영 점 육일팔 구간을 어, 찍고 돌아 나가는 그런 시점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승을 하면서 영 점 육일팔까지 이제 조정을 준다라고 한다는 것은 어, 일 점 육일팔까지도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만약에 대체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 어, 일 점 육일팔, 일 점 육일팔까지 주가가 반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전고점 돌파는 어, 충분히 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지금 이제 보시게 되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이든 대통령하고 지금 현재 미국 하원 의장, 어, 메카시죠, 여러분들. 메카 의원하고 지금 현재 부채 한도에 대한 협상이 최종 타결이 되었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지금 현재 뉴욕 증시도 반등을 강하게 해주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고요. 어, 미국의 디폴트 사태를 막기 위해서 의회의 표결을 서두르면서 바이든 대통령과 메, 메카시 하원 의장에 대한 정치적 중도층에 대한 세-, 어, 지지를 얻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는 중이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부채 한도에 대한 협상 타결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삼천칠백만 원대 회복을 하고 있고, 어, 연휴 기간대에 한 칠 퍼센트 정도 넘는, 어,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알트코인들도 단기적인 바닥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바닥을, 어, 바닥에서, 어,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지만, 어, 지금 현재 스택스 코인은 아무런 움직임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어, 이제 반등이 나올 때 강한, 어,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가 요 바닥에서 한 번 정도 눌려면은, 한 번 정도 눌리게 되면, 어, 쌍바닥을 맞고 돌아나가는 그런 자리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요 바닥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 타이밍 무조건 좀 잡아드릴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을, 어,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한 칠 퍼센트 정도 연휴 때 한 칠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소통방에서 많은 수익을 좀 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 하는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라고 이제 어머니께서 남겨주셨고요. 굉장히 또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네오코인에 대해서 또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봤습니다. 네오코인 단기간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상 봤어요.
뭐 딱 뭐, 어, 사고 올라갈 때 매도하고 다시 한번 바닥에 눌렸을 때 다시 한번 바닥에 눌렸을 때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갔을 때 바로 매도하고 다시 한번 바닥에 눌렸을 때 지금 다시 매수 타이밍을 잡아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셔가지고 좀 원금 회복을 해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니까 어, 코인 투자가 어, 처음이거나 혼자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바로 아랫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제가 바로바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레전드 연휴 보너스네요. 와, 대박 났죠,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어, 삼 퍼센트 익절 앵커 감사합니다 라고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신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월 달에 이제 보시게 되시면은, 어, 밀크코인, 네오코인, 웨이브코인, 가스코인, 퀀텀코인, 인피니티, 엑신 인피니티, 덤프로토콜까지 매수를 해서 매수를 해서 여기 가지 봐보시게 되시면은, 어, 오 점 오이 퍼센트, 사 점 일공 퍼센트, 삼 점 팔오 퍼센트, 십삼 점 육칠 퍼센트, 팔 점 구사 퍼센트, 육 점 일삼 퍼센트, 삼 점 일오 퍼센트, 어, 오 점 공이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 점 칠사 퍼센트로 또 많은 수익을 또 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어, 도움받아 보실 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스택스 코인에 대해서 좀 가지고 왔는데, 이 스택스 코인이 단기간에 어떤 선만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매수 타이밍과, 어, 중장기 목표가 같이 한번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 지금부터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어, 비트코인에 대한 불확실성인 이런 재료는 끝났다. 이제부터 계속적으로 상승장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잡으셔야 되고, 어, 비트코인도 이제 하-, 하락과, 어, 상하좌우 운동을 하면서 이제 코인 시장도 이제 이런 바닥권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는데, 맨날 고점에 들어가셔가지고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절을 치게 됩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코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아랫번호로 그냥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모든 정보 바로 여러분들 문자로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코인 투자함에 있어서 좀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게요. 본질을 알아야 우리가 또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우리가 가장 중요한 내용은 우리가 코인을 매수를 했었을 때 바로바로, 어, 하루에서 이틀 정도 오에서 십 퍼센트 수익을 먹고 나와야 되는 게 바로 코인 투자라는 겁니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했는데 마이너스 오 퍼센트 떨어지고 또 물탔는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 떨어지고 또 물탔는데 다 돈을, 돈이 다 들어갔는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되면 사람이 지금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고 내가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지 손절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어, 중장기적으로 물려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일 탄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코인, 이렇게 계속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계속 물려 있어야 되는가? 대책은 없는가? 원금 회복은 도대체 언제 가능한 것인가? 많은 분들이 어, 계속적으로 고민을 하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어, 극복을 해, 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듣고 나가시게 되시면, 어, 여러분들 코인 인생에, 코인 인생에서 백팔십 도, 삼백육십 도 대하는 태도가 좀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일 타가 하루에 한 종목씩 여러분들께 올라가는 종목을 최우선적으로 선정을 해서 최우선으로 선별을 해서, 어, 구독자분들이나, 어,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 어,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냐? 뭐 에이다 코인, 뭐 밀크 코인 이렇게 이름만 이쁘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몰빵을 하시게 되면 안 되고 상승할 수 있는 이유와 목표가, 대응 전략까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같이 한번 받아보시면서 우리가 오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십오 퍼센트까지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같이 한번 선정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노력들이 한 일 개월에서 한 삼 개월 정도만 간다라고 하면, 아, 이런 이유로 인해서 이 코인이 상승을 하는구나, 아, 저런 이유로 인해서 이 코인이 폭락을 하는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핵심만 여러분들이 안다라고 하더라도 코인 투자를 굉장히 또 쉽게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게 되시면 여러분들도 원금 회복 가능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다 중요한 내용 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금 이제, 어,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오전 오후 브리핑에 대해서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오늘 주간장은 전일 상승 대비 조정 구간을 거치며 안정화 작업을 진행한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현 구간에서부터 반등을 잡아낼 것인지 아니면 장기 저점 부근에서 저점을 높여갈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 현재 선택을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라고 제가 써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나서 제가 옆에로 어, 코멘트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인가 아니면 우리가 매도할 타이밍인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하루하루 매일마다 중요한 내용들 계속적으로 쏟아지고 있죠. 많은 내용들이. 그래서 어, 이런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비트코인이 휘청휘청합니다. 방향성이 왔다 갔다 위로 내려갔다 아래로 내려갔다 아주 발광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이런 뉴스를 우리가 계속적으로 어, 확인을 하고 모니터링을 해야 우리가 비트코인에서 살아남는 그런 어, 수익을 우리가 챙길 수 있다. 원금 회복이 가까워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최근에 제가 이제 밀크코인 여러분들한테 어, 추천을 드려서 밀크코인으로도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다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점심 먹느냐 매도 안 했는 분들 수익 대박 나겠네요. 어, 밀크로 두 번 익절했습니다. 점심 먹고 후식으로 수익금이 후덜덜. 한 번 먹고 빠진 종목 다시 어, 진입하셔서 반신반의 했는데 어, 수익 먹고 나왔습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어, 밀크코인으로도 많이 보신 분들 어, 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을 또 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하루마다 매일매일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어, 한번 받아보시면서 같이 한번 좀 수익을 좀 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코인을 여러분들 때, 어, 문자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 카톡방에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는데, 어, 요렇게 이제 밀크코인이 만약에 추천이 나갔을 때는 지금 차트 분석과 그리고 밀크코인에 대한 상승 전망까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대학 다니시는 분들도 아, 이 코인이 왜 올라가는지 알아야 우리가 매수를 하던 말던 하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냥 제가 다짜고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는 게 아니라 정확한 정보를 갖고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이밍을 드린다라는 거죠. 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어, 무료 추천주가 나갈 때 어, 지지와 저항 차트 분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 거래량 거래대금 분석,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세 박자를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어, 좀 낮을, 어, 좀 잃기, 잃기, 잃, 잃을 확률이 현저히 낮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들이 따라오시게 되시면 어, 충분히 여러분들 많이 도움 받아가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삼월 총 수익률 마감이 되었습니다. 삼월 달에 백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고, 여기 보시면은, 어, 파란색으로도 여러분들 손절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손절이 나갈 수도 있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때는 어떻게 플러스 오 퍼센트에서 플러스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 손절은 짧게, 수익은 길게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손익비 관점에서 봤었을 때 우리가 수익을 좀 더 크게, 어, 불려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사월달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하락장이 조금 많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어, 사월달 총 수익률 팔십칠 점 구삼 퍼센트로 좀 마감을 하였고요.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어, 밀크코인으로 여러분 십칠 점 육육 퍼센트, 그리고 밀크코인으로 팔 점 이일 퍼센트 두 번 정도 수익을 먹고 나와서 지금 밀크코인으로만, 어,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 제가 많은 정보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립니다. 만약에 카톡방 링크로 만약에 들어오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아랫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어, 시크릿 정보 공유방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링크 타고 카톡방으로 들어오시게 되시면 상승할 수 있는 코인, 그리고 대응 전략, 그리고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목표가까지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어, 일 타 믿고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코인 정보, 코인 뉴스, 코인 집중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연구를 해서 나갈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만 눌러주시면은 어, 모든 정보는 어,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